안녕하세요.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압류 걱정 없는 최소한의 삶, 압류방지 생계비 계좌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죠. 그 한번 혜택을 보겠습니다. 예, 압류 생계비 통장은 단순한 통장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법적 방패죠. 압류의 어떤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방패입니다. 압류방지 생계비 계좌는 법적으로 채권자가 절대 할 수 없는 채무자의 최저 생계비를 보호하는 특수 목적 계좌입니다. 취급은행은 주요 시중은행에서 다 합니다. 그 다음에 우체국도 합니다. 인터넷은행은 아직 출시를 안 했습니다. 이 분기 출시 예정입니다. 인터넷은행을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시중은행에서 창구에 가서 한번 발급받아 보십시오. 일곱 개 주요 은행 기준 국민, 하나, 신한, 우리, 아이비케이, 농협, 우체국. 비교의 어떤 대상은 수수료가 면제되는지, 생활비를 꺼내 써야 되므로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죠. 그 다음에 금리, 보감된 금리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그 다음에 각종 비과세 및 세제 혜택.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수수료입니다. 생활비는 우리가 자주 꺼내 쓰죠. 쓸 때마다 수수료가 있다면 참 힘들죠. 그래서 국민, 하나, 우리은행은 무제한 면제라고 합니다. 전자금융, 자동이체, 에이티엠 출금, 자기압수 발행 등 횟수 제한 없이 무료. 우체국은 전액 면제고요. 그러니까 이게 국민, 하나, 우리가 낫겠죠. 우체국하고 네 개 중에 선택을 하고, 신한하고 아이비케이하고 농협은행은 월 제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리. 금리는 아이비케이가 최대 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체국이 최대 일 퍼센트, 시중은행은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 파산재단에서도 이 시중은행은 저 이제 우리는 신한은행을 주로 쓰는데 거의 뭐 이자가 안 붙죠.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금리적인 측면에서는 기업은행과 우체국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근데 이제 이 퍼센트 금리보다는 수수료 면제가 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이 이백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의 생계비 계좌는 평잔이 낮죠. 늘 머물러 있는 돈은 별로 없습니다. 입금 한도가 제한돼 있죠. 이백오십입니다. 그래서 실제 연간 이자 차이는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차이뿐이 합니다. 결론, 피가 수수료 면제가 훨씬 중요하다. 금리보다. 세제 혜택. 하나은행하고 우리은행은 세제 혜택이 있고요. 나머지 은행은 불명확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눈에 보면 수수료 면제는 우리, 하나, 우체국, 국민은행. 이게 유리하죠. 금리는 여기서 이제 우체국, 그 다음에 아이비케이.
그 다음에 세제 혜택 가능. 결국 이제 우리나 하나은행이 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최종 추천은 우리나 하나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그 다음에 국민은행, 그 다음에 이제 우체국도 괜찮습니다. 우체국도 그 시중은행이 좀 어려, 어려, 좀 방문이 어려우면 우체국을 대안으로. 이 계좌는 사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벌써 사 년 전이죠. 삼 년 전에 서울 회생보물 간담회에서 최초 제안했고요. 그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당시는 야당이었죠. 이재명 당대표 면담 및 국회 토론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 날 오기형 의원이 민사집행법 개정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국회 본회의, 올 일월, 작년이죠 벌써, 국회 본회의 만장일치 통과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이월 일일 제도 시행을 했습니다. 일 년 후에 제도가 시행됐습니다. 채무자의 인간다운 삶을 지키기 위한 삼 년간의 입법투쟁이 만들어낸 게 이제 생계비 계좌입니다. 그래서 은행을 우리 하나, 그다음에 우체국을 방문하시고 압류 생계비 계좌를 개설을 요청하시고 최소한 생계비 입금하고 마음 편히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